사실 본 내용은 지난주쯤에 녹화를 했어요. 평일에는 진료 때문에 이제 편집을 잘 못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묵혀만 놓고 있었다가 이제 좀 주말이 돼가지고 편집을 할까, 퇴근해가지고 할까 하는데, 그 일주일 사이에 제보도 들어오고 저희 환자분들도 새로운 것들을 알려주시기도 하고 한의사 협회에서도 새로운 보고가 나오고 있고 새로운 정보들이 거의 매일 한 개씩 생겨요. 그래서 그 지난주에 찍어 놓은 거 나름대로는 마무리를 다 했다고 생각했었는데 또 이제 또 뒤에 더 붙일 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지금 퇴근 못하고서 또 덧붙일 내용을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영상이 다 끝나고 나면은 그 뒤에 이 옷을 입고서 또 붙인 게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계속 금감원, 협회, 손해보험사 협회가 있거든요. 거기하고 각 보험사의 대인 담당자들의 개인적인 일탈도 있기도 하고, 이렇게 대폭 법이 개정되는 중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이런 혼란한 시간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2023년도 버전의 첫 번째 나온 영상이 제일 먼저 휘둘리지 말라고, 치료나 잘 받고 있으면 된다고, 치료 아픈 분들은 치료 받고 있다 보면은 알아서 정도로 갈 테니까 치료 잘 받고 계시면서 정보를 계속 누적을 시켜가지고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합의금을 받고서 적당히 합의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냥 서두르지 말고 그런 취지로 바꾸는 건데, 이게 보험사의 그 일부 대인보상 담당자들로서는 이런 기회가 쉽지 않거든. 그 뉴스 못 봤어요? 뼈 안 부러졌으면은 그냥 4주 있다가 합의하는 거예요. 몰랐어요? 이런단 말이죠. 그럼 이제 본 내용을 이어서 해볼게요. 그때 집에서 찍었을 거라마?
안녕하세요. 천안 아저씨예요. 오늘은 2023년도에 바뀐 그 진단서 얘기를 마무리를 할 건데, 이미 6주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어지간한 상황들은 전부 다 파악이 되고 있고, 전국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전부 다 알려지고 있고, 거기에 대한 해법도 전부 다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진단서 얘기만 좀 마무리하면 될 것 같긴 해요. 물론 전국에 있는 일부 자동차 보험사 담당자들이 개인적 일탈을 해가지고 거짓말하고 있고 사기치고 있고 모르는 척 하고서 이제 실수인 척 그 합의를 종용하고 있다는 것들은 좀 알려지고 있지만 잘 대비하시면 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미 작년 말부터 이런 일이 있을 것들을 대비해서 영상을 계속 만들어 왔기 때문에 어지간한 것들은 전부 다 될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진단서 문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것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급하게 대본을 썼는데, 대본을 썼다기보다는 요거 오늘 요런 내용을 할 거예요. 오늘 하려고 하는 말은 진단서 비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진단서 발급에 대한 실무적인 문제, 그러니까 현실적인 문제, 진짜 문제죠 이거는.
진단서 비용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 진단서 비용의 얘기는 조금 코미디 같은 건데, 옛날에 그 2013년도인가 2014년도인가 그때쯤에는 진단서 비용을 당연히 보험사가 냈어요. 진단서 발급이 필요할 때에는 진단서를 발급한 다음에 그거를 제가 이제 마지막 날에 월말에 엑셀로 정리를 해가지고서 진단서를 몇 월 며칠 몇 번 냈는지 그것들을 다 적어요. 적어가지고서 그 엑셀 파일을 보험사 담당자한테 보내고, 그러면은 보험사 담당자가 그걸 보고서 이제 돈을 입금하고 이런 식이었어요, 그때는. 그러다가 명확치는 않은데 대충 2013, 14년도 그때쯤에 바뀌어가지고서 진단서는 환자가 돈을 내는 걸로, 그리고 그 일반적으로는 그 환자가 돈을 낸 2만원 내잖아요. 그 2만원은 보험사가 해주는 걸로. 보통은 2만원이니까 전국 거의 대부분의 모든 의료기관들이 진단서 비용으로 2만원을 받고 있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냥 2만원을 내주면 되지. 근데 2만원을 현찰로 이렇게 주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2023년 이전에도 진단서가 필요할 때가 있긴 있었는데, 그럴 때에는 진단서를, 전에 얘기했지만 진단서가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귀찮게 하려고 뛰는 거라고 했잖아요. 진단서가 필요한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가끔 한 10명 중에 1명이라든지, 아니 그것도 안 될 거야 아마. 한 50명 있으면 그 중에 1명 정도는 진단서를 가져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보험사가 환자분한테 진단서를 갖고 와라. 그럼 환자분이 그걸 꼭 지켜야 되는 줄 알고 저한테 와가지고서 진단서를 달라. 그럼 저는 돈 받고 떼드리고, 환자분은 그때 영수증도 같이 가져가가지고서 내고, 그럼 그걸 갖다가 그 자리에서 2만 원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 2만 원은 합의할 때쯤에 그때 합의금에 대충 녹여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보험사가 정말 철저하게 그 합의금 협상을 하는 것 같지만 대충 하는 거라니까. 그냥 자기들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합의금 산출 공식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임의의 변수를 두고서 향후 치료비라고 하는 임의의 변수를 둔 다음에 일부러 두는 거죠, 그것도. 그 다음에 피해자가 만족할 만한 합의금을 적당히 만들어주기 위해서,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변수로 두고서 요거를 대충 맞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향후 치료비 이러면 대충 맞으니까, 환자가 절대적으로 원하는 합의금이 200만 원이다 그러면은 이건 정해져 있는 숫자 15만 원, 이거는 입원 날짜 곱하기, 이거는 통원 치료 횟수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더하기를 해보니까 100만 원밖에 안 돼. 그런데 환자분이 원하는 거는 200만 원. 그럼 100만 원 어떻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따진다고 했죠. 여기다가 하루에 치료비를 뭐 4만 원으로 잡고 곱하기 25 이퀄 100만 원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냥 대충 하는 거라니까. 이거를 35,000원 곱하기 30일 해가지고서 105만 원 이렇게 하면 205만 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상자의 합의금은 뻔하기 때문에 그냥 대충, 그냥 향후 치료비를 갖고서 그냥 대충 퉁쳐가지고서 하는 거라고. 근데 여기 2만 원을 못 집어넣겠어요. 그러니까 100만 원 플러스 2만 원 플러스 뭐 98만 원 하면은 200만 원. 뭐 진단서도 내라고 했고 하니까 뭔가 제대로 계산을 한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합의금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물론 이제 그거를 따지는 거는 걔네들이 하는 거지. 나야 교통사고의 피해자니까 내가 원하는 액수를 제시한 거고, 난 이거 아니면은 합의를 해줄 생각이 없고, 그냥 치료만 잘 받고 있고 내가 원하는 합의금을 제시를 해놨으면은 자기가 계산해가지고 자기가 맞춰줘야지. 그 정도도 못하겠어요. 이미 옛날부터도 이런 식으로 적당히 합의금에 녹였어요. 진단서 비용 2만원 그것들을 못 녹일 게 어딨어. 어차피 말 한마디에 50만원, 100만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그럼 이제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된 거냐. 2022년 12월 20일 날에 금융감독원이랑 대화가 있었어요. 간담회가 있었다나 뭔가 있었대. 근데 거기 뭐 각 관련자들이 나와가지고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 빼먹은 게 있어요. 너무나 당연하게 지금까지 그렇게 진단서 비용을 그런 식으로 해왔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진단서 비용을 제가 청구를 하면은 그 진단서 비용을 저한테 직접 갖다 줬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좀 번거롭지만 환자분이 저한테 진단서 떼 가가지고서 거기에 대한 영수증 내가지고 또 그거를 직접 받는 게 아니라 합의할 때 받고, 이렇게 바뀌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원래부터도 결국에는 그 진단서 비용은 보험사가 했던 거죠. 보험사의 보험 대인 담당자들이 알아서 그냥 대충 녹여서 없애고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지난번에는 문제가 있었던 게, 그때는 각 보험사 담당자가 나와가지고 간담회에 나와가지고서 뭐 금감원하고 얘기하고 그게 아니잖아요. 대표자들이 가는 거지. 저도 거기 가는 게 아니에요. 저도 그 자리에 간 게 아니죠. 거기 간 거는 각 의료계 뭐 협회 보험 담당자 뭐 이런 분들이 대표로 갔겠지. 그런 식으로 가서 얘기를 하는데, 이미 그동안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냥 실무가 그렇게 이루어지고 적당히 돌아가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진단서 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진단서는 그동안 언제나 보험사에서 적당히 금액을 합의금에 녹이고 있었으니까, 법이 바뀌면은 진단서가 여러 장이 필요할 수 있고, 진단서 한 장당 2만원씩 나오니까 진단서 10번 하면은 20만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비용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얘기를 해둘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진단서 비용은 보험사가 지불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동안도 그냥 대충 녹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별로 명시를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서류가 없어요. 업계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해주겠지, 그렇게 하는 거지 뭐. 그렇게 그냥 적당히 넘어갔는데, 근데 손보협, 손해보험사 협회가 있어요. 그 협회에서는 그런 얘기 된 적 없다. 어디 증거 어딨냐, 명시된 문서가 어딨냐, 이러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거를 인지한 게 12월 말쯤이에요. 뭔가 빠졌다는 거, 그걸 인지한 게 12월 말이어서 그때 12월 넷째 주쯤 그때쯤 돼가지고서 그때 금감원에다가 협회 차원에서 이의를 제기하고 좀 이상하다 움직임이, 그래서 손보협에서 그렇게 하기로 자기들끼리 물론 명시를 해가지고서 자기들끼리 그 담합한 문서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구두로 그냥 그렇게 하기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진단서에 대해서 명확하게 근거가 안 남겨 있어요. 그동안 해왔던 것들은 그냥 자동차 보험사의 대인 담당자들이 적당히 합의금에 녹여왔던 건데, 그게 많아졌으니까 그 비용을 어떻게 녹일 것인가, 그 문제가 남아있는 거죠. 그렇다면 교통사고 피해자가 진단서 비용을 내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들 별로 신경 안 쓰죠. 병원도 신경 안 쓰고 한의사도 신경 안 쓰고 보험사도 뭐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왜 신경을 안 쓰냐? 액수가 적은 게 아니거든. 일반적으로 계산했을 때 4주 지났을 때 2만 원 들고 2주, 2주니까 한 달마다 4만 원씩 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3개월 정도가 되면은 진단서 비용만 12만 원. 만약에 1년 동안 치료받았다 그러면은 진단서 비용이 48만 원이에요. 작은 돈이 아닌데 아무도 신경을 안 쓰고 있어. 왜냐? 어차피 녹일 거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단서 비용은 명확치 않았기 때문에 옛날에도 별로 아무도 신경 안 썼어요. 합의금에서 그냥 대충 퉁치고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잘 생각해 보시면은 내가 만약에 한 달 만에 합의를 하겠다 그러면은 진단서 비용 안 들잖아요. 4주까지는 건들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진단서 비용이 안 들어요. 그러면 4주가 지나가지고 내가 8주를 치료받겠다 그러면은 진단서가 한 번, 두 번 들어가겠죠. 그러면 8주까지는 되는 거니까 8주간 치료를 받으면은 4만 원 나와요. 그럼 이때 합의금 협상할 때 합의금이 만약에 내가 원하는 합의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으면 언제나 크게 다치지 않았을 때는 150을 불렀거든요. 저는 제가 다쳤을 때. 그러면 저는 이제부터 154만 원을 부를 거예요. 왜냐면 진단서 비용을 4만 원을 냈거든. 그럼 자기들이 또 알아서 옛날처럼 자기들이 알아가지고 계산하겠죠. 물론 만약에 내가 많이 다쳤어 그러면은 그 진단서 비용이 한 40만 원 이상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비용이 적지 않죠. 그러면은 1년 동안 치료받을 정도로 아팠던 거잖아요. 그러면은 40만 원 더 받으면 되지. 내가 그때 1년 정도 받았으면은 한 200은 받아야죠. 내가 합의금을 200만 원 받으려고 했는데 네가 진단서 비용을 안 줬으니까, 안 줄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240만 원 받아야겠다. 나 지금까지 쓴 진단서 비용이 얼만데? 이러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아무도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거예요. 물론 문제는 두 가지가 있긴 해요. 한 가지는 정말 돈이 부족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교통사고가 났는데 피해자가 학생이야. 겨우겨우 시간 쪼개가지고서 알바하는 학생들이 40만 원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물론 집이 유복하면은 엄마 아빠 카드로 해결하면은 별거 아니고, 엄마 아빠 카드로 진단서 비용 결제한 다음에 나중에 합의할 때는 내 돈으로 받으면 뭐 이득이지. 그렇긴 한데 그런 여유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로 많이 아팠을 때 그 40만 원이 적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현찰이 좀 힘든 분들, 그분들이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으로는 협상 실력.
이게 문제가 협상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너무 당연한 건데, 이렇게 간단하게 협상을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걸 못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정말 간단한 협상을 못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옛날부터 늘 했던 얘기가, 처음에 얘기할 때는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그때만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통원 치료만 했던, 그러니까 입원 치료를 하지 않았던 분들이 합의금을 한 120만 원 받는 정도는 그냥 있는 거니까, 흔하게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중간에 그냥 대충 적당히 한 150 정도로 올라갔다고. 물가가 있으니까. 지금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급격히 떨어지고 있으니까 150만 원이 3년 전 150이랑 지금 150이 다르죠. 그러니까 더 받을 수도 있지. 더 받을 수도 있을 텐데, 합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다고 했잖아요. 뭐 자기들이 공식 어쩌고저쩌고 하네. 나 상관없어. 나는 상관없으니까 나는 그럼 내가 원하는 합의금은 이 정도니까 이거 줘. 거기다 맞춰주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고. 그럼 된다고 했잖아요. 간단하다고. 그러면은 보험사 쪽에서 계산을 좀 해보고서 이 사람 치료비가 계속 나가는 것보다 합의금을 빨리 줘가지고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은 주게 돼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간단한 것들을 아무리 알려줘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얘기해도 안 준다는데요. 뭐 어떻게 하면 받을까요? 그건 제가 이제 그걸 받아주는 사람은 아니니까, 제 직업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명확히 할 수 없는데, 대충 그렇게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이건 어디까지나 그 교통사고를 다루고 있는 한의사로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2년에 한 번꼴 이상으로 계속 교통사고를 당해갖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교통사고 합의를 도와줬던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예요. 그냥 동네 아저씨로서. 별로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이유가, 그건 원래도 옛날부터도 보험사 대인 담당자가 적당히 녹여서 했던 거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했던 거니까, 그러니까 잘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다들. 문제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뭐 돈이 없는 학생들, 그리고 물론 이제 학생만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좀 경제적으로 부담되는 분들도 있죠. 그리고 협상을 너무 못하는 분들, 그분들은 또 문제가 될 거예요. 뭐 걷다 대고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잘 못하니까 그냥 또 네네 하다가 이제 대충 주는 대로 받고 끝날 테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대 문제. 이건 이제 현실적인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이 1월 9일이에요. 만약에 내가 교통사고를 당한 다음에 4주가 딱 지난 게 1월 8일이었어. 1월 8일인데 1월 9일날 오실 수 있잖아요. 1월 9일날 오시면은 원래 보험사에서 저한테 주는 지불보증서라는 서류에는 날짜가 명시돼서 와요. 교통사고 발생일로부터 4주 동안은 거기서는 계속 치료해주겠다. 그러니까 몇 월 며칠까지 된다, 이렇게 적혀서 와요. 물론 보험사마다 적는 방식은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그럼 1월 8일까지로 돼 있었다.
근데 오늘은 1월 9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당장 오시면은 제가 진료를 보험으로 해드릴 수가 없죠. 제가 받은 서류에는 1월 8일까지라고 돼 있었는데 1월 9일날 오셨으니까, 그러면은 하는 방법이 1월 9일 날에 진단서를 또 띄면 되잖아요. 그러면 진단서를 띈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보험사 담당자한테 전달해주고, 보험사 담당자가 또다시 2주짜리로 지불보증서를 다시 보내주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오늘부터 또다시 2주 동안 치료하면 돼요. 별거 아니죠. 뭐 비용이야 나중에 어떻게 하는지 아까 알려드렸고. 근데 시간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시간대가 문제라고. 근로기준법상 보험사 담당자는 12시에서 1시까지, 물론 이제 보험사마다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모든 기업체들은 휴게시간과 점심시간을 같이 하니까 근로기준법상 법적으로 반드시 주게 되어 있는 휴게시간, 그 휴게시간에 점심을 먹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언터처블, 그때 당시에는 전화를 안 받아도 돼요. 거기 사장님이 전화했어도 안 받아도 괜찮아요. 저만 해도 저희 직원들 같은 경우에 점심 당직이 있어요. 점심 당직이 없으면은 전화 한 통화 받을 사람이 없어요. 그런 근로기준법이 있기 때문에 보험사 담당자는 그 시간대에 전화를 꺼놔도 합법적이에요. 그리고 6시 넘어가면은, 6시를 넘어가면은 퇴근해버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점심시간에는 전화를 안 받고, 퇴근했을 때는 전화를 안 받고, 일반적으로는 거의 대부분의 병원들은 그 국룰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근무 시간대가 일반적으로 다른 회사 직원들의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을 조금 비껴서, 그렇기 때문에 일부 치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문을 열죠. 출근 시간 전에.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남들은 다 12시에서 1시까지 점심시간일 텐데 병원은 그거보다 1시간 정도 후에죠. 왜냐면은 이때 병원 다니라고. 그리고 퇴근 시간도 대개는 6시 정도가 퇴근 시간이잖아요. 맞지? 근데 보통 병원은 6시 반에서 7시에 퇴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직장인들의 치료 시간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조금씩 시간대를 바꿔놓은 건데, 근데 그 직장인이 치료를 받으러 올 수 있는 시간대에 그때는 자기가 휴게 시간이니까 왔을 거 아니에요. 퇴근 시간이든지. 근데 그때는 보험사 담당자도 똑같이 휴게 시간이고 퇴근 시간이죠. 그러니까 교통사고 환자가 점심시간대를 이용해 가지고서 급하게 병원에 와가지고서 치료를 받으려고 했는데 진단서를 제출할 데가 없어요. 거기 밥 먹고 있으니까. 나도 밥 먹을 시간에 왔지만 걔도 밥 먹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락이 안 되죠. 그럼 병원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저처럼 동네 병원 하는 곳들은 그냥 알아서 하는 방식이 있긴 한데, 큰 규모가 좀 크고 아니면 원무과가 존재하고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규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받을 수가 없어요. 접수를 못 해줘요. 근데 저도 골치 아픈 거는 퇴근 시간대 6시 반 오셨다. 근데 어제 1월 8일까지로 지불 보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제까지는 잘 받았지만 오늘부터는 다시 진단서를 제출하고서 지불 보증을 다시 받아야 되는 건데, 근데 퇴근 시간대 오셨네. 보험사가 퇴근했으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낼 데가 없죠. 콜센터는 이런 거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일 보험사 담당자가 출근했을 때 그때 1월 10일 날 그때 돼서야 이제 진단서를 제출을 하든지 말든지 할 수 있을 테니까 그때부터 또 이제 나오는 거죠. 원칙적으로. 물론 이제 유도리 있게 할 때는 받는 방식이 있을 텐데 날짜가 지나면 좀 골치 아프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내가 이제 병원에다 전화해가지고서 나 누군데 내 진단서 좀 떼가지고서 이렇게 해주쇼. 안 돼요. 이거는 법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환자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날의 진단을 어떻게 해요? 원래 진단서가 왜 진단 2주라고 해놓고서 1년 동안도 치료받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진단하러 온 그날 그 순간에 진단을 다시 해가지고서 2주를 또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2주씩 계속 연장해서 뭐 1년이고 2년이고 3년이고 계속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돼 있는 건데, 근데 오지 않고 원격으로 온라인으로 전화통화로 이렇게 어떻게 해요, 그거를. 그거는 명백한 불법. 물론 이제 불법을 해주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불법 되게 안 해요. 병원이 무슨 영화를 보려고 그 불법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잠깐 짬을 내서 오늘 치료를 받아야겠다, 1월 9일 날. 그러면은 잠깐 짬 내가지고 진단서 얼굴 보여주면은 진단서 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서 또 후다닥 다시 들어간 다음에 자기가 편한 시간대에 또 진료 받으러 오고 이러면 되죠. 이러면 괜찮아요. 요즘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요즘은 모바일 팩스도 한다면서요. 아니, 일반적으로는 모바일 팩스가 아니라 그냥 진단서를 떼가지고 그거를 카메라로 찰칵한 다음에 그거를 담당자한테 카톡으로 보내고 그래도 보통은 돼요. 근데 가끔 이제 환자를 좀 골탕 먹이려고 하는, 그 자기 피해자를 좀 귀찮게 하려고 하는 그런 쪽에서 꼭 팩스를 달라고 한다고. 참고로 요즘은 거의 대부분은 핸드폰으로 찍어서 모바일 팩스로 보내시든 아니면은 그냥 문자로 보내시든 카톡으로 보내시든 다 돼요. 엔간하면 다 되니까 걱정 마시고, 그러니까 내가 치료를 받아야겠다 싶은 날에는 그날 점심시간인, 일반적으로 점심시간인 12시에서 1시 사이나 아니면 퇴근 시간인 6시 이후에는 좀 골치 아플 수 있으니까 미리 진단서를 떼놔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그날 그럴 수 없을 것 같으면 시간 날 때 한번 온 다음에 다음날 가셔야죠 뭐. 그러니까 교통사고를 늘 다뤄왔고 실제로 교통사고를 많이 당해봤고 이런 사람 입장에서 설명드리자면은 진단서 비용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신경을 잘 안 쓰고 있고 별로 그냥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그러는 거예요. 원래도 보험사 담당자가 알아서 했던 거니까 그거를 손보협 협회 차원에서 하고 있다는 거, 그게 문제인 거죠.
그냥 합의할 때쯤에 나중에 그냥 뭐 합의금 받고 뭐 진단서 비용을 합쳐가지고 합의금에 추가해서 받고 대충 이러면 다 돌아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흘러만 가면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제가 되는 거는 찾아오는 시간대, 날짜 번거롭게 만들어 놨으니까. 원래라면은 여기에 대해서 금감원이 정확하게 명시를 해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당일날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진단서를 발급한 그 날의 치료를 인정을 해줄 수 있게끔 명시를 해주면은 간단한 건데, 근데 그 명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실험을 좀 해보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간대만 주의하시면은 보험사가 뭘 하더라도 문제없이 본인이 꾸준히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다. 교통사고에 의한 부상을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시간만 잘 지키시면.
아마 이 앞에 두 가지 얘기를 했을 거예요. 한 가지는 진단서의 비용 문제, 한 가지는 진단서 시간과 날짜를 맞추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게 일주일 전 얘기니까 그 사이 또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마 지난번 내용 때 알려드린 것 중에 작년 12월 21일 때 그때 간담회 때 나왔던 얘기들을 했을 거예요. 그때 진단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대충 얘기하고 넘어갔다고. 근데 그 다음에 2월 3일날 면담을 또 했어요. 그래서 그때 면담 때 나온 얘기가 금감원 입장에서는 더 이상 이런 식의 진단서를 가지고서 환자한테 돈을 다 부담하라고 하는 이런 얘기들을 안 나오게끔 그 교육하는 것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 두 번째가 현재 금감원에 인사이동이 있대요. 그래서 그 인사이동이 팀장이나 담당자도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서 업무 파악과 검토가 필요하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기다려달라 이런 얘기였어요. 앞에서 얘기했듯이 지금 아무도 이제 진단서 비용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던 것들은 진단서 비용은 원래 보험사가 내던 거니까, 그러니까 또 이게 그게 사리에 맞기도 하고, 사실 환자분들도 별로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이 많거든. 문제는 대부분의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사고가 처음, 그리고 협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 아니 꼭 교통사고 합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에서 협상을 많이 해봐야 되는 직업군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분들은 아예 말을 못 꺼낼 수도 있어요. 이런 영상을 한번 봤다고 해가지고서 나 원래 합의금에다가 8만 원 더 줘, 이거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상환자를 제일 많이 보는 거는 아무래도 한의사죠. 그렇기 때문에 한의사협회에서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은 피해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충실히 행사할 수 없을 수 있다, 그러니까 금감원이 좀 확실히 좀 해달라 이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단체상의 조치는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금감원의 입장은 손보사들이 하고 있는 이 지금 시도하고 있는 진단서를 환자한테 부과시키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고, 손보사들은 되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좀 시도를 하고 있는 거고, 언젠가는 이게 바로 잡히겠죠. 원래도 걔네들이 냈던 거니까. 지금 제일 문제는 팩스 발행 시기예요. 상당수는 그냥 문자, 카톡 이런 걸로 보내라고 하고 있고,
KB도 그렇다고 하고 삼성도 그렇다고 하는 것 같은데, 두 군데 다른 데도 그런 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피해자들한테 본인들의 그 보험사 홈페이지 주소를 알려주고 거기다가 들어간 다음에 자신의 진단서나 아니면은 영수증을 찍어가지고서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고 있어요 지금. 근데 또 일부는 반드시 뭐 팩스를 보내라니 이런 얘기를 하는 데도 있다고 해요. 이게 개인적인 보험사 대인 담당자들 개인적인 의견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 보험사 중앙의 입장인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보험사마다 하는 게 다 달라요 지금. 어디는 문자나 카톡, 어디는 자신들의 홈페이지, 어디는 팩스 이러고 있으니까 지금. 그건 그렇다 저 앞에도 얘기했을걸? 근데 팩스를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줄 수도 있는 거고, 카톡 할 수 있는 거고, 뭐 접속해가지고서 전송 시스템 이용하는 거 그것도 되는 건데, 문제는 시간. 진단서를 받은 다음에 실시간으로 즉시 지불보증서를 보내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그걸 잘 안 해준다니까. 자신들이 점심시간 때, 그러니까 담당자가 점심시간, 담당자가 퇴근시간, 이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토요일날 오면 어떡할 거예요? 자기네들은 쉬는 날인데 안 해줘요 지금. 내가 출근했을 때, 내가 점심시간이 아닐 때, 그때 보내야지만 해준다고. 또 밖에 뭐 외근 나가 있으면은 좀 늦게 해주겠다 이러고 있다고 지금. 물론 일부는 극히 일부이기는 할 텐데, 다른 제보에 따르면은 일부 보험사에서는 당직 직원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콜센터에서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없게 돼 있으니까 당직 직원을 따로 줘가지고서 진단서가 들어오면 즉시 보고서 날짜 기입해서 지불보증서를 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바꾼 곳도 있대요. 일부가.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게 안 돼가지고 수많은 분들이 좀 고생하시고 있거든. 그게 문제지. 이게 정말 혼란스러운 건데, 근데 결국에는 상식적인 선으로 돌아갈 거예요. 지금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담당 직원이 퇴근했을 때는 치료받지 말라니, 아니면 그때는 네 돈으로 내고 있고 나중에 알아서 처리해 주겠다더니, 내가 쉬는 날에는 네 돈으로 치료를 받은 다음에 그 치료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정산하자 뭐 이러고 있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문제는 그 진단서 발급할 수 있는 시간대, 요게 좀 이상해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른 보험사들이 전부 다 당직 직원을 더 쓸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실제로 조금 열악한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콜센터도 없어요. 근데 무슨 담당 직원을 따로 두어. 어쨌건 어차피 결국에는 상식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는, 납득할 수 있는 선으로 전부 다 돌아갈 테니까, 아픈 분들은 그렇게 뭐 신경 많이 쓰지 말고 신경 끄고 치료 잘 받으시면서 그 새로운 정보만 좀 알아두고 계시면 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